너무나 피곤한 날 낮잠 자다가 깨어났는데 책상에 침이 흥건히 젖어 있는 것을 본 적이 있나요? 아침에 자고 일어났을 때 베개 일부분이 침에 흠뻑 젖은 것을 본 적이 있습니까? 사람들이 잠자다가 침을 흘리는 것은 매우 흔한 현상입니다. 우리는 깨어있을 때나 잠잘 때 일정하게 정기적으로 침을 생성합니다. 그 결과로 사람들은 때때로 침을 흘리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경우 수면 중에 침을 흘리는 것은 정상적인 현상입니다. 타액, 침의 생성은 하루 중에 일주기 리듬에 따라서 그 생성량이 다르게 만들어집니다. 일반적으로 낮에는 더 많은 타액 침이 생성되고 밤에는 적은 양의 침이 생성되지만 수면 중에도 침의 생성은 계속되어집니다. 이렇게 침이 하루 종일 만들어지는 것은 목과 입의 윤활성을 유지하기 위함입니다. 그런데 잠자는 중에는 침이 적게 생성되지만 침이 계속 또는 과도하게 생성되게 되면 잠자는 중에 침이 입 밖으로 흘러내리게 되고 나아가서 구취나 탈수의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잠자는 중에 침이 입 밖으로 흘러내리는 걸까요? 침을 흘리는 것은 침이 많이 생성되거나 입안에 유지하는 데 어려움이 있거나 생성된 침을 삼키는 데 문제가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수면 중에 침을 흘리는 것은 정상적이지만 여러 가지 요인에 의해서 평소보다 잠자는 중에 더 많은 침이 흘릴 수도 있습니다. 오늘은 잠자는 중에 침이 흐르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침이 과다하게 흘러내리는 첫 번째 이유는 수면의 자세를 들 수 있습니다. 등을 대고 바로 누워서 잠을 자게 되면 입안에서 생성된 침은 중력으로 인해서 입 안에 머물거나 목으로 이동해서 잠자는 중에 침을 삼키게 됩니다. 하지만 옆으로 누워 자는 사람이나 엎드려 자는 사람은 침샘에서 만들어진 타액이 베개 쪽으로 흘러내려서 침을 흘러내리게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입을 벌리고 자게 되면 입안에 생성된 침이 입 밖으로 잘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입을 벌리고 자거나 또는 옆으로 자거나 엎드려 자는 사람들은 자는 동안에 침이 흘러내리는 경향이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잠자는 중에 코로 숨쉬게 하도록 노력하거나 훈련하면 되고요. 구강 테이프를 사용해서 입을 다물고 잠을 자게 하면 침이 흘러내리는 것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감염과 알레르기를 들 수 있습니다. 감기, 인두염, 후두염, 계절성 알레르기가 있는 경우에는 코 속에 있는 부비강에 염증이 생기고 기도가 막혀서 코로 숨쉬는 게 어려워지게 됩니다. 그 결과로 우리는 잠자는 중에도 입으로 숨을 쉬게 되며 이로 인해서 평소보다 잠자는 중에 침을 더 많이 흘러내릴 수 있습니다. 이 외에도 편도선염이나 부비동염이 있는 경우에도 잠자는 중에 침 흘림이 나타날 수 있는 원인이 됩니다. 세 번째는 역류성 식도염을 들 수 있습니다. 위식도 역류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 역류성 식도염은 속쓰림 증상 외에도 침을 흘리거나 삼키는 데 어려움을 유발하는 대표적인 위장장애입니다. 위식도 역류 장애로 인해서 삼키는 게 어려운 연하 곤란을 경험하는 사람들은 목에 덩어리가 있는 것처럼 느껴져서 침을 더 많이 흘리게 됩니다. 또한 이러한 역류성 식도염으로 인해서 식도가 자극받거나 막힐 때마다 신체는 이러한 자극을 완화하기 위해서 더 많은 침을 생성하여 반응하게 됨으로써 결과적으로 더 많은 침이 흘러내리게 됩니다. 네 번째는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을 들 수 있습니다. 폐쇄성 수면무호흡증은 잠자는 동안에 혀뿌리 근육이 늘어져서 호흡이 일시적으로 중단되는 대표적인 수면 호흡 장애입니다. 수면 무호흡증 있는 사람들은 잠자는 중에 호흡곤란이 발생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이 입으로 숨을 쉬는 구강호흡을 하면서 잠을 자게 됩니다. 이렇게 입을 벌리고 잠을 자게 되면 침이 더 쉽게 그리고 더 자주 입에서 빠져나가 흐를 수 있기 때문에 수면 중에 입으로 호흡하면 침이 더 자주 흘릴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이갈이를 들 수 있습니다. 젊은 사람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잠자는 중에 본인은 기억 못하지만 이를 가는데요. 이를 갈게 되면 이 가는 자극 때문에 침이 더 많이 생성되고 이 가는 동안에 입이 벌어져서 침이 입 밖으로 흘러내리는 것이 흔히 나타나게 됩니다. 여섯 번째는 약물의 부작용을 들 수 있습니다. 복용하는 일부 약물들은 침을 과도하게 생성해서 수면 중에 침이 흐르게 할 수 있습니다. 일부 항생제나 항정신성 약물, 알츠하이머 치매에 치료되는 일부 약물들은 부작용으로 과도한 타액 분비와 침 흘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혹시 약을 새로 복용하고 나서 잠자는 중에 침 흘림이 생겼다면 약을 중단하기 전에 담당 주치의와 상의해서 침 흘림이 없는 다른 약물로 대처할 수 있는지를 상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여러 신경계 질환을 들 수 있습니다. 일부 신경계 질환은 침샘을 자극하여 타액이 과도하게 생성하도록 하거나 또는 뇌 손상이나 뇌 장애로 인해서 삼킴이 어려워서 삼킴 장애가 동반되는데요. 이렇게 침이 많이 생성되거나 삼킴 장애가 동반되면 낮뿐만 아니라 밤에도 침이 줄줄 흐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파킨슨병 환자의 약 칠십 퍼센트와 뇌성마비 환자의 약 팔십 퍼센트가 과도한 타액 분비를 경험하게 됩니다. 그 외에도 벨마비라고 하는 안면마비나 루게릭병으로 알려져 있는 근위축성 측삭경화증, 그리고 여러 뇌졸중 환자, 외상성 뇌손상 환자, 헌팅턴 병을 앓고 있는 환자들의 경우에는 삼킴장애가 잘 동반되는데요. 이렇게 삼킴이 어려울 때 과도한 침 흘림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잠잘 때 가끔 소량의 침을 흘리는 것은 매우 정상적인 현상이니 반드시 치료가 필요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침이 너무 과도하게 흐르거나 매일 반복되게 되면 자세 변화와 같은 생활 방식 변화로부터 언어치료, 약물치료, 수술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수면 중에 침을 흘리는 것을 멈추는 치료를 시도할 수 있습니다. 수면 중에 침 흘림을 멈추는 몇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수면 자세를 변경하는 겁니다. 침 흘리는 증상을 완화하기 위해서 취할 수 있는 가장 쉬운 조치는 수면 자세를 바꾸는 것입니다. 옆으로 자거나 엎드려 자는 사람들의 경우에는 등을 바닥에 대고 하늘을 보면서 똑바로 누워 자는 것이 침 흘림을 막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알러지를 치료하는 겁니다. 코에 알러지가 있다면 이러한 알러지로 인해서 코막힘이 발생해서 수면 중에 침 흘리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코 알러지를 치료하게 되면 막힌 부비강을 열어서 입 대신에 코로 더 많이 숨을 쉬게 함으로써 침을 덜 흘리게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보톡스 주사를 이용하는 겁니다. 우리가 피부 주름이나 피부를 탱탱하기 위해서 보톡스를 사용하는데요. 침샘 타액선에 보툴리눔 톡신을 주사하게 되면 타액의 과잉 생산을 예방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름을 펴기 위해서 보톡스를 주사하게 되면 대개 삼 개월에서 사 개월마다 반복적으로 주사를 맞아야 됩니다. 서너 달이 지나게 되면 보톡스 효과가 떨어지기 때문에 다시 주름이 잡히는 거죠. 과도한 타액 생성을 막기 위해서 침샘, 타액선에 주사하는 보톡스 주사는 서너 달 간격으로 주기적으로 맞아야만 하는 단점이 있습니다. 네 번째는 구강내 장치를 착용하는 겁니다. 잠자는 동안에 입에 착용하는 구강내 장치는 이갈이나 수면 무호흡증, 코골이 치료에 사용되는 치료 장치입니다. 구강내 장치를 입안에 착용하고 자게 되면 입술을 닫고 혀와 치아를 올바른 위치에 유지하게 함으로써 침 흘리는 것과 코골이와 이갈이를 줄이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혀 운동이나 언어 치료를 받는 겁니다. 언어 치료는 혀와 턱 근육을 강화하고 이러한 근육의 안전성을 향상시키는 운동입니다. 이러한 언어 치료를 받게 되면 삼키는 것이 더 잘 되고 입을 다물고 코로 숨쉬는 것이 원활해져서 침 흘리는 것을 줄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는 약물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침 흘리는 것을 멈추기 위해서 침샘에 대한 신경 자극을 차단하여 침을 흘리는 것을 줄이는 약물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약물들은 구강을 지나치게 건조하게 하는 구강 건조증을 유발하는 부작용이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수술적 치료를 들 수 있습니다. 심각한 타액이 지속되게 되면 침샘관의 크기를 줄이거나 침샘으로 가는 신경을 차단해서 침이 생성되는 것을 막거나 침샘을 완전히 제거하는 수술적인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수술적 치료는 영구적인 장애나 후유증을 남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모든 방법을 시도했는데도 그 효과가 없는 경우에만 행해져야 하고 전문의의 판단에 따라 결정돼야 합니다. 연구에 따르면 침 흘림 수술은 효과가 매우 좋아서 최대 구십 퍼센트의 사람에서 증상이 개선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잠자는 중에 침이 흘리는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에 대한 해결책을 알아봤습니다. 잠자는 자세나 입으로 숨쉬는 거, 그리고 여러 가지 복용하는 약물에 의해서 침이 입으로 나올 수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자세 변화나 동반되는 알러지나 약물을 잘 조절하시고 수면 무호흡증이나 코골이를 치료한다면 잠자는 중에 침 흘림을 조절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